새해 첫날 잘 보내셨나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일요일입니다. <laughs> 일곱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가격은 딱히 움직임이 없었죠. 사 에이, 우리는 사 에이부터 출발하고 있다. 욕심내지 말고 한번 천천히 한번 뭐 가보죠. 일단은 뭐 미국 나스닥도 열리고 또 그런, 어, 일월 초반에 에프오엠씨 회의, 회의록 공개, 그리고 또 십이월 씨피아이 뭐 이런 것들이 즐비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지켜보면서 추이를, 어, 보는 게 좋겠다. 사만 칠천팔백 명입니다. 좀 새해 암호화폐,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기대를 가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 조금씩 다시 늘어나고 있는 느낌을 감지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께 진심으로 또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멤버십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와 보십시오. 올 한 해 동안 리플의 절정이, 어, 다가올 그날까지 이 멤버십을 통해서 더더욱 깊이 있는, 그리고 또, 어, 가끔은 또 멘탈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새해니까요. 새해에 또 그 순금 돼지를 많이 구입하시는데 또 이런 불경기에 순금 돼지보다는 이런 리플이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더보기를 터치하시면 저도 차에다가 이렇게 설치하거든요. 어디 있냐면 여기 있습니다. 자, 아, 이겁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엑스알피가 오르는 리플 기념주화 이천이십삼 년에 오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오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아, 이천이십삼 년에 리플 엑스알피가 오르는 기념주화 세 개거든요. 골드하고 실버 중에 오늘 뭐 골드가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왔다. 그래서 지금 실버는 지금 품절이 돼서, 아, 실버는 뭐 빠르면 일 주 전후에, 어, 재입고가 될 거고요. 일단은 골드. 근데 순금 대체용으로 골드가 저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다들 골드를 많이 구입하세요. 왜냐면 골드잖아요. 다른 게 아니고 골드기 때문에. 이분, 이분도 보십시오. 다 골드. 그리고 차 뭐 골드. 야, 정말 아, 골드. 아, 좋습니다. 올 한 해 진짜 딱 이 차에도 전시하시고 집에도 전시하시면, 음, 저처럼 이렇게 집에 자동차에 전시하시면 굉장히 전시용품으로 어, 도움이 돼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또 무사고로 늘 안전하게, 그러니까 이 무사고 운과 재물운까지 한꺼번에 가져줄 수 있는, 이건 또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도 있으니까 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국내 최고의 암호화폐 일간지 코인 리더스. 비트코인, 리플도 마찬가지겠죠. 죽느냐 사는, 사느냐의 생존의 갈림길에 놓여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뭐 가격적인 이야기는 굳이 여기서 또 할 필요는 없고요. 좀 이슈적인, 이슈적인 것들만 다시 한번 한번 reminding 시켜 보시죠. 음, 자, 연초보다 높은 가격으로 한 해를 마무리 지을 것이다. 뭐 됐고.
아, 이, 여기 한번 중요합니다. 제목과 연관되어 있는 거거든요. 미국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대로 낮추기 위해서 시장에 계속 압력을 가할 것이다. 따라서 금리 인상을 완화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금리 인상을 완화하지는 않, 계속 금리 인상 당분간 하겠다 이 말이겠죠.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 등 위험자산의 가격 상승은 제한적일 수 있다. 다만 미국 연준이 완화적 통화정책으로 기조를 바꾸면 암호화폐를 포함한 글로벌 시장 전체가 급격한 반등을 보일 수 있다고 전망했다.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아, 자, 에프오엠씨가 금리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지속될 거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리고 금리 인상을 한 것에 대한 부작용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작년에 리플을 포함한 암호화폐 또는 주식시장이 좋지 않았던 이유는 단순히 금리 인상을 시-, 한다, 시장에 있는 돈을 다 다시 빨아들인다 라는 불안감만으로 이렇게 저는 아, 리플이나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또는 주식의 이 흐름이 내려갔다고 생각하고요. 그것에 대한 부작용이 저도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럴 개연성도 충분히 있다는 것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다 알고 있는, 공공연하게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일정 수준의 현금을 보유를 하면서 대비도 하면서 만약에 정말 또, 또, 또 한 번 어떤 이 사 에이를 위협하는 어떤 뭔가가 나타난다면 어, 그때부터는 이제 다시 또 다른 기회를 잡는 식으로 뭐 그렇게 해야겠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그렇게 되는 것도 예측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언젠가는 완화적 통-, 통화정책으로 기조를 바꿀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급격한 반등이 나올 겁니다. 마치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팬데믹 선언, 에리트리아 출신의 세계보건기구 총장 가브리에수스가 팬데믹을 선언했을 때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근데 바로 이렇게 진짜 그 매수 사이드카가 걸릴 정도로 이렇게 반등했잖아요. 분명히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가 음, 옵니다. 그걸 뭐 올 수밖에 없어요. 뭐 제가 신은 아니지만 그래도 맞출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언젠지는 어, 이렇게 큰 틀에서 뭉뚱그려서 말씀드린다면 누구나 할 수 있겠지만 구체적으로 언젠지 모르니까, 그리고 지금 당장 더 힘들고 앞으로 경기가 더 힘들어질 것이다. 이런 아, 좀 흐린 전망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죠. 그리고 부동산 집값도 지금 진짜 난리가 아니잖아요. 아무리 과거에 많이 올랐다고 할지라도 실제 그 부동산을 영끌해서 갖고 있는 그런 분들의 입장에서는 정말 공포스러운 그런 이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리플 투자자들이, 뭐 부동산 방송은 아니니까요. 리플 여러분 같은 또는 우리 같은 저 같은 리플 투자자들이 갖고 있어야 될 어, 이런 것들은 이겁니다. 암호화폐를 포함한 글로벌 시장 전체가 급격한 반등을 보일 때가 어느 시점이 될 것인지 예의주시하셔야 되고요. 리플의 사 대 선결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단은 일 쿼터, 리플의 브레이크 갈링 아웃은 늘 일 쿼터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 일 분기에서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어느 정도로 격차를 벌이면서 아, 뭐 승소 또는 긍정적 의미의 합의 또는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진짜 이 글로벌 시세가 좋, 글로벌 정세가 좋지 않아서, 글로벌적인 부분이 좋지 않아서, 이렇게 리플이 잘못한 건 없지만 전반적인 이 경제가 좋지 않아서 떨어지는 것은 얼마든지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실 각오가 돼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요. 그러나 리플이 에스이씨에 눌려 있다는 그런 불확실성, 그런 불안감으로 인해서 리트속 이야기를 들으면서 더더욱 내려가는 것은 그것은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것이 확실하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도 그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분명히 반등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또 눌려서 많이 또 내려간다면 그건 그 다음 이야기고, 일단은 우리의 리플이 좀 그런 억울한 상황에서 빨리 벗어났으면 좋겠다. 여러분도 공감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멤버십 방송은 오늘 밤에 한번 해드릴게요. 새해 첫 방송이니까 또 새해 어, 지표라든지 앞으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또 저의 의견, 어, 그리고 또 뭐 비전, 리플에 대한 그런 것들을 제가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보기 누르시면 이제 여러분 아래에 나오거든요. 아래에 나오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도 있고요. 로즈골드 이것도 있고, 이거, 이거는 이제 도지코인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저 앞에 제가 두고 있는 것은 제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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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이제 이겁니다. 무지개, 아니 이겁니다. 엑스알피가 오르는 기념주화니까요. 어, 구입 원하신 분들은 지금 주문 넣어두시면 내일 바로 배송 뜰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두고 다니니까 저도 어떤 리플에 좀 주술적인 의미가 좀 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차를 바꾸자마자 바로 그냥 리플 저기다가 전시해 버렸죠. 저 케이스는요, 제가 그 대박 아이템 하나를 제가 지금 발견을 했거든요. 그거 제가 스토어에 올라가면 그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거는 아 저거는 그냥 제 거예요. <laughs> 판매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기가 막힌 거 하나 제가 지금 준비해뒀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내일 이제 그 비즈니스 데이가 되면은 제가 좀 더 알아봐서 그 재고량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에 딱 맞는 게 있습니다. 기가 막힌 겁니다. 진짜 리플 화끈하게 오르면서 이천이십삼 년 연말 되면 아 그때 코인키스 대표님 말씀 듣고 리플 기념주화 잘 샀다. 그때 안 샀으면 리플 대박 쪽박 났을 텐데 이런 <laughs> 생각 들게끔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시간이 된다면 아홉 시 반 또는 열 시쯤에 저희 방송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텐션 높은 암호화폐 방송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